네. 여기에 서면 되죠? 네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아, 오늘 온라인으로 이제 영상 예배 드리시는 분들도 오랜만에 다시 이렇게 라이브로 찾아뵙게 됐습니다. 반갑고, 오늘은 칠월 달입니다. 칠월 암송송 이제 처음 이제 한 달 동안 또 우리가 할 거 외울 건데요. 먼저는 노래를 한 세 번 정도 같이 따라 불러보고, 그리고 아, 이렇게 율동하는 거 설명드리도록 할게요. 네. 박수 치면서 같이 불러보시죠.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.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오 절. 잠깐만요. 네, 좀, 자, 입을 크게 열어주세요. 네, 비가 와서 너무 이제 좀 처지신 것 같아요. 자, 두 번 더 불러볼게요. 좀 신나게 불러보실게요. 네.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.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오 절. 한 번 더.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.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오 절. 네, 이제 음이 좀 익숙해지셨으니까 제가 설명 한번 드려볼게요. 자, 너희가, 너희가는 너희가 이렇게 됩니다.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. 자, 다시 맨 처음부터 다시 가볼게요. 자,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. 같이 갔죠? 그 다음에 모든 사람이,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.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오 절. 자, 그러면 다시 설명을 다시 한번 해볼게요. 너희가는 이렇게 손을 세 번 하는 거고요. 서로 사랑하면은 하트를 그려주시면 되고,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는 박수를 한번 치신 다음에 여기 허리에 손으로 가시면 됩니다. 이로써. 자, 그리고 모든 사람들은 이렇게 쭉 손을 쭉 뻗어주시면 돼요. 모든 사람들이 너희가, 너희가는 한번 더, 다, 그 다음에 제자인 줄 알리라 십자가를 그려주시면 됩니다. 십자가를 그려서 한 번, 두 번, 세 번, 네 번 치고 이제 하시면 돼요. 그러면은 우리 같이 한 두 번 정도 같이 한번 해볼까요? 자, 반주 좀 부탁드릴게요.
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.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오 절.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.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오 절.